안녕하세요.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쿠키의 도전 소금맛 쿠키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금맛 쿠키 이제 시작하게 되는데요. 과연 어떤 능력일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낚시처럼 이렇게 낚시하는 거겠죠? 네. 이렇게 물고기 다 잡아 당겨버립니다. 이렇게 완벽하게 잡아당기는, 네, 물고기 그냥 낚시를 해버리는 소금맛 쿠키고요. 그냥 낚시꾼으로 보이는데 <laughs> 제가 보기에는 그냥 낚시꾼으로 보이는데요. 약간 나이가 많은 낚시꾼? 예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계속해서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물고기 다 잡아내버립니다. 오씨, 안 보였다. 이게 갈수록 이 앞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네요. 이 젤리가 가려가지고 이게 안 보여요, 잘. 쿠키런도 이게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, 쿠키런도 오랜만에 하는데 이거 실력 좀 전보다 실력이 좀 약간 죽긴 죽었어요. 약간 실력이 좀 죽긴 죽었어. 내가 판단했을 때는. 내가 갈수록 게임을 계속 안 했었는데 이거 오랜만에 좀 하니까 이게 점프할 타이밍과 이 피할 타이밍을 계속 계속 놓치고 있어요. <laughs> 다 잡아당겨버리고, 아예 마지막에 안 박았으면은 좀 점수가 높았을 것 같은데 보너스 타임입니다. 자, 여기 유는 드시면 안 됩니다. 이거 안 먹어져요. 더 안 내려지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어요. 그냥 이거 가운데만 드세요, 그냥. 자, 죽었네요. 자, <laughs> 점수가 개떡이네요. 아까 박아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소금맛 쿠키는 조금 제가 판단하기 좀 안 좋아요. 네, 소금맛 쿠키는 별로. <laughs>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. 소금맛 쿠키 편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. 다음 편에서 뵐게요.